다음에 상정되는 안성시의회 청원 심사규칙 일부 개정 조례안은 발의자인 제가 제안 설명해야 하므로 간사이신 안정열 위원님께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열 위원님께서는 위원장석으로 나오셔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표 발의 의원신 송미찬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사 안정열 의원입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안성시의회 청원심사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 의원이신 송미찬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송미찬 의원입니다. 제안 설명에 앞서 본 개정규칙안은 안성시의회 여덟 분 의원님이 공동 발의한 규칙안으로 제안 설명은 대표 발의자인, 대표 발의자인 제가 한 점을 위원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안성시의회 청원규칙 일부 개정에 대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개정 규칙안은 안성시의회 청원심사규칙 중 지방자치법 시행령 전부 개정에 따른 관련 조문을 정비하기 위하여 일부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은 유인물 이쪽에 있는 개정 규칙안을 보면서 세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참고사항은 사 쪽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전 예고는 안성시의회 회의규칙 제이십사 조 제이 항 제이 호 및 제육 조에 따라 생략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쪽 개정 규칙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정 내용은 지방자치법 시행령 전부 개정에 따른 안 제일 조 목적에서 지방자치법 시행령 제육십 조를 지방자치법 시행령 제오십육 조로 법인, 법령 인용 조문을 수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안성시의회 청원심사규칙 일부 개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최승민 의회 사무과장님께서는 본의회 의원 발의 규칙안에 대한 검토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사무과장 최성현입니다. 별도 의견 없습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배석하신 과장님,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할 경우 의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상순 의원님.
어, 질의 내용은 아니고요. 지금 그 시행령 육십 조를 지금 오십구 조로 지금 개정하는 내용인데 대표 발의 의원님께서 오십구 조로 지금 개정하는 사항을 오십육 조로 지금 설명을, 어, 하셔서 여튼 그 부분에 대한 수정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다른 질의나 의견 주실 의원이 계십니까? 의견이 없으시면 수정할 거 있어요? 네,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안성시의회 청원심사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송미찬 의원님, 최승인 의회사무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